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이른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로 널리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주할 때마다 저는 당혹스러움을 느낍니다. 이야기의 내용과 흐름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는 비단 저뿐만 아니라 말씀 앞에 선 많은 성도들, 더 나아가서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이들조차도 같이 느끼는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어느 유명한 주석가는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는 그 난해함에 있어서만큼은 성경에서 왕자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만큼 오늘 본문 속 비유를 읽어내고 또 해석하는 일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계십니까? 한 청지기가 있었답니다. 그는 주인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는 집사 혹은 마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잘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낭비한다는 소문을 주인이 들은 겁니다. 그래서 그의 직무를 해제하고 그를 자리에서 쫓아내죠. 졸지에 이제 무직자 신세가 된 청지기는 한탄합니다. 땅을 파자니 내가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자신의 처지를 그렇게 탄식했죠. 그런데 그가 꾀를 내어서 어떤 생각에선지 자신의 주인에게 빚진 자를 그들을 일일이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의 빚을 탕감해주기 시작하죠. 기름 100마를 빚진 자의 증서에는 50으로 고쳐 쓰게 하고요. 또 밀 100석을 빚진 자의 증서에는 80이라고 고쳐 쓰게 합니다. 그렇게 주인으로부터 쫓겨나게 된 청지기는 그렇게 주인 몰래 아주 은밀한 방식으로 주인의 재산에 오히려 더 큰 손해를 지금 이제 끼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는 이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불의한 청지기를 주인의 소유를 낭비해서 주인으로부터 쫓겨난 그 청지기를 주님께서 주인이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이것이 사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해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불의한 청지기 아닙니까? 주인의 소유를 낭비해서 쫓겨났는데 쫓겨나서도 오히려 채무자들을 불러다가 주인의 빚을 몰래 탕감해주고 있으니 주인이 볼 때는 참으로 이게 화가 날 노릇이죠.
그런데 여러분, 주인의 반응이 어떠한가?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면 주인이 얘기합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이 비유의 말씀을 어려워하는 건 바로 이 주인의 반응 때문입니다. 주인의 반응은 독자들의 기대를 깨뜨려 버리죠. 상식적으로 볼 때 주인은 자신에게 손해를 입힌 그 청지기를 처벌해야 마땅할 것 같은데, 그런데 오히려 그를 칭찬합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다. 참 아이러니하죠. 청지기는 옳지 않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일은 어떻게 했대요? 지혜 있게 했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단서를 하나 얻을 수 있어요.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평가를 하죠. 그러니까 청지기는 옳지 않은데, 분명히 옳지 않은데 일은 참 지혜 있게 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의 비유는요, 단지 옳고 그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오히려 지혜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불의한 재물, 재물이 불의하대요. 근데 그걸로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친구를 사귀어라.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겁니다. 불의한 재물로도 그것을 지혜롭게 선용하여서 사람을 사귈 수 있다는 것이죠. 어제 이 말씀을 두고 또 읽고 상고하면서 이 말씀이 어떤 옳고 그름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지혜로움에 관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퍼뜩 부끄러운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언가 깊은 착각 속에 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늘 무언가를 마주할 때 일수 옳고 그름의 잣대로 그것을 바라보고 평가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요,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이 말씀을 읽어내려 하다 보니까 자꾸만 부딪히는 거예요. 자꾸만 내 안에서 부딪히는 겁니다. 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불의함조차도 지혜로움으로 평가하고 있는 이 주인의 반응이 도무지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왜? 내 안에 옳고 그름의 기준이 너무 큰 거예요. 그 기준을 가지고 계속 말씀을 읽다 보니까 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처럼 우리들은 한 가지 기준에만 골몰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세워놓은 그 한 가지 기준에 골몰할 때가 참 많아요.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한 가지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신다. 그렇죠? 우리가 볼 때는 정말로 불의한 청지기는 그래 나쁜 놈이야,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겠지만 주님은 그렇게 단조롭게 사람을 보지 않으신다 말이죠. 그분께는 불의함조차 지혜로움으로 평가될 때가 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중국의 대문호인 노신의 글에 썩은 사과 먹는 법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서 그가 이렇게 말하죠. 사람들은 썩은 사과를 보면 아낌없이 버리지만 알뜰한 사람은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먹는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들은 썩은 사과를 보면 아낌없이 버리지만 알뜰한 사람은 썩은 부분만 도려내고 먹는데요. 사람을 바라보는 것도 바로 그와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바라보면 더없이 먹음직스러운 사과처럼 사람도 과연 그와 같다는 말입니다. 썩은 부분을 도려내면 그 사람의 좋은 면이 보이는 거예요. 나쁜 부분 잘라내면 좋은 부분이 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청지기의 불의함 속에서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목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눈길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이죠. 어쩔 수 없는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담대하게 신앙할 수 있는 것도 바로 그러한 주님의 넉넉한 품, 받아들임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속 땅조차 팔 힘이 없었던 그 불의한 청지기는 야, 내가 몸을 써서 일할 수는 없어. 그래서 자신이 진정 잘할 수 있는 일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재산을 자신의 손으로 가감하고 또 그러한 능력을 어필하는 능력을, 기민함을 보여주었지요. 그것을 주님은 지혜라고 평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는 주인의 재물로 채무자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은덕과 호의를 베풀어서 친구를 사귀는 것입니다. 자기의 덕망을 그렇게 세우기도 했습니다. 주인은 그것을 한낱 배신이나 복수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저 교활하다거나 불의하다고 여긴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로 청지기가 보여준 하나의 지혜라고 판단했습니다.
그와 같이 주님은 우리가 지닌 이해와 상식이라는 범주를, 그러한 기준을 훌쩍 뛰어넘는 방식으로 사람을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선하신 우리 주님의 안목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 성실히 살아가되 우리 기준 너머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기준 너머에서 우리를 자애로이 바라보시는 주님, 그분이 나를 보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어진 일상을 성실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